오늘의 묵상 한 장은 열왕기상 2장입니다. 오늘도 생명의 말씀과 기도의 능력으로 천국을 실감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열왕기상 2장 내용은 크게 두 파트로 나누어서 살펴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열왕기상 2장 1절부터 12절까지는 다윗의 유언과 죽음에 대해서, 그리고 이제 13절부터 마지막 46절까지 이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이제 솔로몬이 아도니야를 처형하고 이어서 제사장은 이제 직분에서 파면하고, 그리고 요압 장군을 죽임으로써 왕국을 정화하는 그런 내용이 이후에 이렇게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자, 2장 1절부터 오늘은 12절 말씀을 중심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데, 이 내용을 보면은 이제 다윗이 유언을 솔로몬에게 진행함에 있어서 크게 두 가지 내용으로 유언을 진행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2장 1절부터 4절까지 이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그 유언의 내용의 핵심이 솔로몬 왕에게 주어지는 내용이에요. 그리고 5절부터 이제 9절까지 이 내용은 솔로몬이 다스릴 그런 어떤 나라에 대해서 크게 원칙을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죠. 자, 1절 보겠습니다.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하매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그랬습니다. 이제 다윗은 70세가 넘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죽을 날이 거의 임박하게 되었다. 그래서 이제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사실은 명령을 하고 있어요. 그 내용이 바로 유언의 내용이 되어지죠. 그 첫 번째 내용은 2절입니다. 2절. 솔로몬이 이제는 신정국가, 바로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렇게 다스리고자 할 때 왕으로서 해야 할 기준이 무엇인가 하는 그 내용의 두 가지 중에 첫 번째입니다. 2절이에요. 내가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가는 길로 되었노니. 여기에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갔다라고 하는 이 내용은 바로 히브리서 9장 27절 내용을 통해서 살펴보면 바로 사람은 한 번 죽는 것은 정해진 것이요 그 이후에는 심판이 있다 하는 그 내용입니다. 그래서 죄 지은 인생은 반드시 죄의 삯인 사망이 주어지게 되어지죠. 그래서 이제 유명하든 유명하지 않든 모두가 다 모든 세상 사람들은 바로 죽음에 놓여 있다는 거죠. 그래서 다윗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다. 그래서 백성도 죽는 존재요, 왕도 죽는 그런 어떤 존재가 되어진다 라는 것을 지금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 너는 힘써 뭐가 되라고 지금 말씀을 하고 있습니까? 네, 대장부가 되라. 이것이 지금 다윗이 솔로몬에게 이렇게 유언하는 첫 번째 내용은 대장부가 되라. 이 내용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걸 좀 의미적으로 본다면은 용기를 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내용은 바로 여호수아 1장 이 배경이 사실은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는 그런 내용이 뭡니까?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강하고 담대하라를 무려 3번씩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강하고 담대하라고 하는 그 말씀이나 힘써 대장부가 되라고 하는 말씀이나 의미적으로는 사실은 같은 내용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을 통해서 강하고 담대하라, 지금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강하고 담대한다라는 그 핵심은 약속을 믿고 그리고 약속을 성취하신 하나님이 동행하실 때 강하고 담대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힘써 대장부가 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이런 어떤 내용을 여호수아 1장 7절 8절 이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우리 잠깐 여호수아 1장 7절 8절 한번 살펴보시죠. 자, 여호수아 1장 1절 내용을 보면은 모세가 죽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여호와께서 여호수아를 지도자로 세우는 그런 장면이죠. 자, 그러면 모세가 죽었을 때 크게 세 단어, 2절 내용을 보니까 일어나라, 건너라, 그리고 주는 땅으로 가라. 이것이 하나님께서 모세가 죽은 이후에 여호수아에게 주신 명령이에요. 자, 그런데 이 명령을 수행함에 있어서 여호수아의 마음 가운데는 굉장한 두려움이 임하게 되어지는 거죠. 자, 그랬을 때 우리 하나님께서 5절에 이렇게 표현을 해요. 너희 평생에 너를 능히 당할 자가 없다. 이유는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그러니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이 내용을 6절에서 7절에서 그리고 9절에서 계속해서 강하고 담대하라. 이 내용을 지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말씀을 사실은 배경으로 해서 다윗이 죽고 그 이후에 이제 나라를 솔로몬이 통치하게 될 때 이제 하시는 그런 내용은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라. 한마디로 강하고 담대하라고 하는 그 용기를 내라고 하시는 그 말씀을 허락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강하고 담대하라는 구체적인 내용이 뭘까? 자, 7절 오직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율법을 뭐예요? 다 지켜 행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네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라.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이거 기억하시고 다시 열왕기상 2장 2절 내가 이제 세상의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느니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라. 3절이요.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 것이라. 하나님께서 이제 모세가 죽은 이후에 여호수아에게 당부하시는 내용과 똑같은 내용을 지금 다윗이 솔로몬에게 유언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크게 유언의 핵심, 솔로몬 왕에게 주어지는 유언의 핵심 두 가지는 바로 힘써 대장부가 되라는 것, 다른 말로 강하고 담대하라는 것. 그리고 두 번째 내용은 하나님의 말씀을 다 지켜 행하라는 것. 그러면 우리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제는 다윗은 솔로몬에게 마지막 유언의 핵심 내용은 뭡니까? 말씀의 사람이 되어라 하는 내용을 이렇게 말씀을 전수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자, 이 내용은 우리 이제 다시 한번 한 군데 찾아보겠습니다. 신명기 17장 이 내용을 통해서 보는 왕으로서 어떻게 해야 할 것, 본질적인 내용 딱 하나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세 가지는 금하고 한 가지는 반드시 해야 될 내용을 이미 이제 모세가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는 내용이죠. 신명기 17장 18절, 그가 왕 위에 오르거든 레위 사람 제사장 앞에 보관한 이 율법서의 등사본을 내 평생 자기 옆에 두고 읽어서 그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기를 배우며 이 율법의 모든 말과 이 규례를 지켜 행할 것이라. 그리하면 그의 마음이 그의 형제 위에 교만하지 아니하고 이 명령에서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니 이스라엘 중에 그와 그의 자손의 왕위에 있는 날이 장구하리라. 지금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 내용은 사무엘하 7장에 있는 다윗에게 주시는 언약하고도 연결이 되어지죠. 그래서 평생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믿는 믿음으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 삶을 살려고 애썼던 왕입니다. 그리고 죽을 때쯤에 그 아들에게 말씀을 전수하고 있는 그런 장면이에요. 그래서 강하고 담대하라. 그리고 말씀을 다 지켜 행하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보장하시고 있는 내용은 형통하리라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왜 그럴까요? 왜 말씀으로 이렇게 이끌까요? 4절 열왕기상 2장 4절 내용을 보니까 여호와께서 내 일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만일 내 자손들이 그들의 길을 삼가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진실이 내 앞에서 행하면 이스라엘 왕 위에 오를 사람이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신 말씀을 확실히 이루게 하시리라. 결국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언약하시는 그런 내용은 네가 왕이 오르게 되면은 너뿐만 아니라 네 후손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게 되는데, 거기서 핵심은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되 하나님께서 이 일을 이루시겠다 하셨기 때문에 너는 말씀을 지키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도 여러분도 이제 다윗이 솔로몬 왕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수했던 것과 똑같은 방법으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후손들에게 전수하는 것이 얼마나 복되고 귀한 일인가 하는 이 내용을 말씀을 하고 있어요. 자, 이어서 2장 5절부터 내용을 보면은 특히 세 사람에 대해서 지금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자, 세 사람 내용은 2장 5절이에요. 스루야의 아들 요압에 대하여 내게 행한 일 그랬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제 5절에 요압에 대해서 유언을 하고, 그리고 7절 내용을 보면은 바실래의 아들들에 대한 내용을 유언을 하고, 그리고 2장 8절 게라의 아들 시므이에 대해서 유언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미 다윗은 왕으로서 어떻게 나라를 통치할 것인가 해서 말씀을 전수하고 있는 그런 내용을 이렇게 말씀했다면, 2장 5절부터 9절까지는 이제 백성을 그러면은 어떻게 다스려야 될 것인가 하는 두 가지 기준을 세 사람을 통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 2장 5절 내용을 보면은 스루야의 아들 요압에 대한 내용을 이제 말씀함으로써 백성들을 어떻게 통치할 것인가에 대한 기준을 말씀을 하고 있죠. 자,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내게 행한 일 곧 이스라엘 군대 두 사령관 네리의 아들 아브넬과 예델의 아들 아마사의 행한 일을 네가 알거니와 그가 그들을 죽여 태평시대의 전쟁의 피를 흘리고 전쟁의 피를 자기의 허리에 띈 띠와 발에 신은 신에 묻혔으니 네 지혜대로 행하여 그의 백발이 평안히 스올에 뭐하지 말라? 내려가지 몰라. 한마디로 본다면은 다윗은 솔로몬에게 명령하기를 요압은 뭐 하라는 거예요? 죽여라. 지금 이 내용을 말씀하고, 그러면은 왜 죽여야 되는가? 요압이 행한 일을 그대로 갚으라 하는 그런 내용을 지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요압이 행하는 일을 내용을 보니까 크게 지금 두 가지 의미가 이 속에 담겨져 있죠. 하나의 첫 번째 내용은 아브넬과 아마샤를 죽였기 때문에 그 죽인 자 피, 그 피를 이제 그에게 돌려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자는 살려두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요압을 죽여라, 이렇게 지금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에 말씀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치를 하는데 이제 공의와 정의로 통치할 것에 대한 내용들을 잘 지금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요압의 내용을 통해서 보니까 왜 죽였느냐는 거예요. 태평시대에 전쟁의 피를 흘리게 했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죠. 먼저 아브넬은 어떤 자입니까? 북이스라엘을 이제는 북이스라엘 11지파를 다윗이 헤브론에서 남유다 한 지파만을 통치하고 있을 때 11지파를 피 흘리지 않고 전체를 다윗에게 돌리고자 했는데, 지금 요압이라고 하는 자는 자기 동생을 죽인 원한을 품고 아브넬을 죽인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이후에 남유다 한 지파 북이스라엘의 전쟁이 오랜 기간이 되면서 태평시대의 피를 흘릴 수밖에 없는 그런 내용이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요압이라고 하는 자는 결국에 왕명을 어겨서 그 군장들을 죽일 뿐만 아니라 결국에 이 태평시대에 피를 흘리게 하는 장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너는 나라를 통치함에 있어서 반드시 요압과 같은 자들을 죽임으로써 하나님의 공의를 실천해라. 그리고 왕위를 이렇게 뒤흔들었던 그 질서를 파괴하는 자를 죽여라. 이것이 통치의 그런 어떤 방법이다라는 것을 지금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 사람이 등장이 되어져요. 7절입니다. 7절 내용을 보면 여기에 마땅히 길르앗 바르실래의 아들들에게 뭘 베풀어라는 거예요? 은총을 베풀어라. 뭐 잘 아시겠지만 사무엘하 19장 31절로 38절의 배경을 두고 있는 그런 말씀이에요. 이제 바르실래는 어떤 내용인가? 뒤에 7절 보니까 마땅히 길르앗 바르실래의 아들들에게 은총을 베풀어 그들이 내 상에서 먹는 자 중에 참여하게 하라. 이유는 내가 내 형 압살롬의 낯을 피하여 도망할 때 그들이 내게 나왔느니라.
이렇게 지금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에 도망할 때 많은 것들을 제공을 했어요. 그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다윗이 압살롬의 그 난을 피해서 도망하고 있는데 크게 도움을 준 자입니다. 다시 돌아올 때 바실래에게 가서 함께 예루살렘으로 가자 했을 때 나는 나이가 늙었으니까 내 아들들을 좀 도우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는 그런 내용을 말씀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내용을 가지고 다윗을 도와서 뭔가 유익을 줄 수 있는 그런 자들에게는 반드시 잊지 않고 뭐 하라는 거예요? 상을 베풀어라, 은혜를 잊지 말아라. 이것이 통치 방법의 두 번째 내용이 되어지는 겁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죠. 나라를 위해서 이제 순국 선열들에 대한 그런 어떤 내용을 국가에서 잘 이렇게 돌보는 것을 볼 수가 있잖아요. 그런 어떤 내용들을 나라를 위해서 애쓰고 힘쓰고 심지어는 목숨을 바쳐서 충성하는 그들을 이제 그들과 또한 후대들을 잘 돌보는 것이 국가의 통치의 하나의 중요한 내용이 되어져요. 그런 것처럼 나라에 뭔가 기여를 하는 그런 자에게는 은총을 베풀어라, 상을 잃지 말아라 하는 이런 내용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세 번째 내용을 보면은 8절 이하예요. 바후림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시므이가 너와 함께 있나니 그는 내가 마하나임으로 갈 때에 악독한 말로 나를 저주하였느니라. 그러나 그가 요단에 내려와서 나를 영접함으로 내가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여 이르기를 내가 칼로 너를 죽이지 아니하리라 하였노라. 그러나 그를 무지한 자로 여기지 말지어다. 너는 지혜 있는 사람이므로 그에게 행한 일을 알지니 그의 백발이 피 가운데에 스올에 내려가게 하라. 지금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등장하는 자는 누굽니까? 시므이예요. 이 시므이는 베냐민 사람이죠. 한마디로 본다면 베냐민 지파의 하나의 지도자에 해당되는 그런 자입니다. 우리 잠깐 사무엘하 16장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사무엘하 16장 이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7절에 5절이죠. 다윗이 바후림의 이름에 사울의 집 족속 하나가 나오니 게라의 아들이요 이름은 시므이라. 그가 나오면서 계속 저주하고 또 다윗과 다윗 왕의 모든 신복을 향하여 돈을 던지니 그때 모든 백성과 용사들은 다 왕의 뭐에 있다? 좌우에 있었다. 지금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압살롬이 돌아올 때 지금 돌아올 때 이 시므이가 다시 이제 나오는 그런 어떤 장면이죠. 그 장면이 어떤 내용인가 뒤에 쭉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사무엘하 19장 16절, 바후림에 있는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시므이가 급히 유다 사람과 함께 다윗을 맞으러 나올 때 베냐민 사람 몇 명? 1000명이 그와 함께 합니다. 그리고 바울의 사한 시반도 그와 함께 했다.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다윗을 이제 영접함에 있어서 베냐민 사람 1000명을 대동하고 나왔으니까 그 영향력이 상당히 큰 거죠. 자, 그러면은 다윗이라고 하는 다윗이 솔로몬에게 지금 유언하고 있는 그런 내용은 크게 지금 사실은 두 사람입니다. 하나는 요압 그리고 시므이. 이 두 사람은 왕권을 아주 무시했습니다. 요압은 잘 알겠지만 그 뒤에 아마샤 아브넬도 죽일 뿐만 아니라 압살롬을 죽이지 말라 했음에도 뭐예요? 압살롬을 죽여요. 그러니까 왕의 명령을 어기는 그런 자가 요압 장군이에요. 그러면 솔로몬이 통치를 할 때 군권을 장악하고 있는 이런 요압은 어떻게 됩니까? 언제든지 이제 솔로몬의 왕의 권위를 무너뜨릴 뿐만 아니라 위협적인 그 군사력을, 권력을 가지고 군사력을 통해서 얼마든지 왕권을 흔들 수 있는 그런 자이기 때문에 이제 요압을 죽일 것을 유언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한 시므이는 어떤 내용입니까? 1000명을 대동할 만큼 베냐민 지파에 상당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지도자입니다. 근데 그 역시 이제 왕을 이제 저주하기까지 하는 그런 어떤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언제든지 베냐민 지파 사람들을 선동해서 국가의 근간을 뒤흔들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는 그런 자들입니다. 그러니까 공통점은 요압도 그렇고 뭡니까? 시므이도 그렇고 공통점은 뭡니까? 왕위에 대한 질서를 무시한 자요. 또 동시에 이제는 언제든지 군권과 그리고 이제 주변에 있는 지파들을 통해서 언제든지 이렇게 내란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어떤 자들입니다. 그래서 이들에 대해서 확실하게 다윗은 힘이 없어서 그들을 제하지를 못했지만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가 있으니까 반드시 요압과 시므이와 같은 자들을 제거함으로써 이 왕의 그런 어떤 권위를 바로 세우고, 그리고 더 이상 이제 이 평화의 나라를 뒤흔들고 내란할 수 있는 원천적인 그것을 제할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이 내용은 바르실래와 같이 국가를 위해서, 왕을 위해서 뭔가 기여하는 그런 자들은 당대뿐만 아니라 그 후대가 되어진다 할지라도 뭐를 잊지 말아라는 것, 은총을 잊지 말아라. 적절하게 그들에게 보상을 해라 하는 그런 내용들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하고 10절 11절 다윗은 죽어요. 그리고 이렇게 통치한 그 결과 12절 솔로몬은 그 아비 다윗의 위에 앉으니 그 나라가 심히 뭐했어요? 견고해졌습니다. 이제 왕의 권위에 이렇게 대적할 자가 제거가 되어지고 평화의 나라를 해칠 수 있는 그런 모든 그런 배경들이 사라지고, 그리고 정말로 왕을 이렇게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는 자가 대우를 받는 그런 어떤 나라, 바로 그 나라가 심히 견고해지는 내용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크게 내용으로 보면은 두 가지예요. 왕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초로 해서 바로 나라를 다스려야 되는 것. 그리고 그 나라를 말씀에 근거해서 다스릴 때에 이제는 요압과 그리고 시므이와 같은 이제 왕권을 뒤흔들 수 있는 그런 내용, 그걸 질서를 바로 잡고 이제 공의를 실천하는 내용, 그리고 이제 바실래와 같은 그런 자에게 나라에 헌신되어지는 그런 자에게 적절한 이제 상을 내리는 이런 내용이 결과적으로 보면은 하나님의 나라의 통치 원리다라는 사실을 이렇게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저도 여러분도 이제 왕 같은 제사장으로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택해 주셨어요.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 안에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통치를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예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통치를 받고, 그리고 그 말씀을 기초로 해서 공의와 정의가 실천되는 그런 하나님의 나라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이제 하나님의 그런 어떤 통치를 받고자 할 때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이제 우리 심령 가운데, 그리고 가정 가운데, 그리고 우리가 거하는 모든 장소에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하나님의 나라 가운데 거할 때 비로소 하나님 앞에 끝까지 존귀하게 쓰임받게 되어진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천국을 누리며 경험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복된 은혜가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다윗은 솔로몬에게 이제 하나님의 나라를 통치함에 있어서 왕으로서 갖춰야 할 기본 핵심 내용과 그리고 백성들에게 나라를 통치했을 때의 핵심 내용을 유언으로 잘 전수하고 있는 내용들을 보게 됩니다. 이제 왕은 강하고 담대한 힘써 대장부가 되어지는 그런 내용의 그 핵심은 하나님의 말씀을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다 지키는 그 일이 왕으로서 걸어가야 할 통치의 핵심의 내용이고, 이어서 이제는 나라를 다스리고자 할 때 요압과 시므이와 같은 이제 그 왕의 권위를 무시하는 자, 그리고 언제든지 이제는 화평한 그런 나라를 언제든지 내란으로 세울 수 있는 그런 공의, 정의를 이렇게 실천하는 통치 방법과 뿐만 아니라 이제는 그 통치하는 그런 나라에서 말씀대로 이 기여하는 모든 자들에게 상을 주는 그런 어떤 방식으로 통치할 것을 이제 유언적으로 말씀을 할 때 솔로몬은 그대로 실천함으로 나라가 아주 견고해졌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나라, 바로 하나님 예수님께서 통치하시는 그런 나라에 우리가 그 통치함을 받을 뿐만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순종하는 자리에 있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놀라운 분복을 누리며 이를 통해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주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다 되어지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